자, 복소수 10번째 유형입니다. 제목은 복소수 z를 포함한 등식이 주어질 때의 z 구하기. 자, 문제 읽으면서 감 왔지? <laughs> Z를 구하라고 하면 Z가 Z가 아니야. <laughs> 맞지? Z는 뭐야? 복소수라고 얘기했으니까 A 플러스 BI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. 알았지? 그러니까 복소수를 구하라고 하면 그 복소수의 실수 부분이 뭔지 허수 부분이 뭔지 이 두 개를 다 알아야 Z를 쓸 수 있어. 그러니까 Z를 구하라고 하면 Z 자리에 A 플러스 BI를 넣고 계산을 해야 돼요. 알았지? 자, 어려운 말 아니야. 문제 보면서 정리합시다. 자, 복소수 Z와 그 켤레 복소수 Z바에 대하여, 그럼 당연히 Z 대신에는 A 플러스 BI를 넣을 거고요. Z바 자리에는 A 마이너스 BI를 넣어서 빨리 A 값하고 B 값을 알아내야 되는 문제지. 알겠죠? 자, 빨리 후다닥 넣자. 자, 3-i 그대로 쓰고요. Z 자리에 A 플러스 BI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2i는 그대로 쓰고, 자, Z bar 자리에는 A 마이너스 BI. 그리고 요걸 계산한 답이 3 플러스 7i가 됐대. 됐죠? 자, 빨리 빠르게 분배. 자, 곱하면 3a. 자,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3bi. 자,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ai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bi 제곱인데 플러스로 바뀌어서 b다 라고 써주면 되지. 자, 여기도 분배 2ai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bi 제곱인데 플러스로 또 다시 한번 바뀌어서 2b다 라고 써주면 되지. 자, 일단 분배는 했고 실수는 실수끼리 정리해야 돼 항상. 그지? 요렇게가 되겠네. 자, 3a 플러스 3b. 자, 요 녀석이 실수 부분이야. 자, 허수 부분은 요 녀석, 요 녀석, 요 녀석인데 2a하고 마이너스 a 있으니까 a가 되겠다. 그치? A 플러스 3b. 요게 허수 부분. 요게 답이 3 플러스 7i 돼야 된대. 자, 이제 개수 비교하면 되지, 그치? 자, 요 녀석이 3이 돼야 되고요. 자, 3a 플러스 3b가 3이 돼야 되고, 자, 허수 부분은 a 플러스 3b가 7이 돼야 된대요. 자, 연립 빼주면 2a는 마사, a 값은 마이. 자, 여기다 마이 집어넣고 넘기면 9, b 값은 3이 되겠다.
자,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Z는 A 값이 마이니까 마이너스 2, B 값은 3이니까 플러스 3i 이렇게 해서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. 답은 2번. 자, 다음 문제. 아, Z와 Z바에 대해서 이렇게 힌트 두 개 주고 Z값 모두 구하래. 야, Z가 또 하나가 아닌가 보다. 그치? 야, 이거 근데 우리 또 다 외웠던 건데. 그래도 쓰자. 자, A 플러스 BI 더하기 A 마이너스 BI 하면 퉁퉁 2A가 돼요. 근데 그게 6이래. A 값은 3. 됐죠? 자, 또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하면, 자, Z, Z 바 쓴 거야. 자, 얘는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고 했어. 요거 외워야 돼, 요 정도는. 그치? 자, 얘가 25인데 A 값을 3이라고 그랬네. 그러면 B제곱은 3 넘기니까, 아니지, 3이 아니지, 9지, 9, 9, 9 넘기니까 16. 자, B 값은 풀마 4. 끝났어. 답이 두 개란 얘기네. 그치? 자, 복소수 Z값 A 플러스 BI 구하는 거였는데 A가 3이니까 정답은 3. B 값은 풀마야. 그래서 풀마 4i요. 이렇게 답 써주면 되겠네. 자, Z값이야 이게. 알았지? 자, 다음 문제. 아, 바가 붙여져 있어. 켤레복소수. 그래도 어쩔 수 빨리빨리 해야지. 그치? 자, Z 자리에 또 A 플러스 BI 넣어. 그 다음 더하기 Z 또 있어. A 플러스 BI 넣고, 자, 요게 I가 붙어 있어. 그리고 이걸 바를 붙인 놈이 4 마이너스 2i래. 자, 여기 빨리, 빠르게 정리, 빠르게 정리. 그치? 이것만 분배하면 되잖아. 그치? 자, 그러면 다시 A 플러스 BI 그대로 둔 상태에서 플러스 AI, 그 다음에 얘만 마이너스 B로 바뀌어요. 이렇게. 그거를 바 붙여놓은 거야. 자, 그러면 얘는 실수 부분이 A 마이너스 B. 그치? 그 다음에 여기 봐봐. 여기가 원래, 아, 그래서 쓰자. A 플러스 BI였는데 여기에 바가 붙여져 있으니까 여기에 부호를 바꿔야 돼. 그러면 이제 바를 없앴을 때 이제 쓰면 A 마이너스 B 실수 부분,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서 이렇게 정리가 됐네. 그치? 자, 다 됐다. 이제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똑같은 애야. 자, 실수는 또 실수끼리. 자, 그러면 A-B는 4가 되겠고요. 자, 여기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잖아. 그치? 얘가 마 2가 돼야겠네. 아, 빼자. 자, 빼면 B 없어졌고 2A가 6이 돼서 A 값은 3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3 집어넣으면 B가 마 1이 되겠네.
자, 그래서 허수 부분이 얼마예요? 라고 물어봤으니까 허수 부분은 마 1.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. 괜찮지? 자, 405번. 자, 복소수 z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z 플러스 z바의 값을 구해라. 요거는 좀 이따 하고, 그지? Z를 구하는 게 우선이잖아. 이것도 마찬가지로 z 자리에는 a 플러스 bi를 대입할 겁니다. 알았지? 자, 첫 번째 힌트. 1 플러스 i 더하기 z가 몰라. 그냥 a 플러스 bi. 근데 이거를 계산했더니 답이 양의 실수가 나왔대. 양의 실수. 그러면 허수는 없어져야 된다. 그치? 아, 이거 쉬워, 쉬워, 쉬워. 요 녀석 계산해서 빵 돼야 돼. 1 마이너스 bi인데 이게 0 돼야 된다고. 쉽지? 자, 1 플러스 b가 0 돼야 되니까 b 값은 마 1 됐지? 그 다음에 여기가 요게 실수 부분인데 a 플러스 1은 반드시 0보다 커야 돼. 그 말은 a 값은 마 1보다는 커야 된다라는 표현이 나온 거야. 여기까지는 이제 가 힌트 갖고 알아낸 거. 자, 이제 나 힌트. 나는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니까 이거 계속 나오지, 그치? 자, 얘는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에요. 근데 이 답이 4 나와야 된대. 근데 b가 마1이라고 알려줬잖아. 그러면 a제곱은, 자, 마1 제곱하면 1 넘기니까 3. 됐지? a 값은 풀마 루트 3이야. 됐지? 근데 아까 a 값은 마이너스 1보다 어때야 된다 그랬어? 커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a 값은 그렇지, 루트 3으로 결정이 된 거지. 됐지? 자, 이제 다 했어. z 값이 얼마야? z값 루트 3. 자, b 값이 마일이었으니까 마이너스 i. 요게 z 값이야. 이거 더하기 z bar는 루트 3 플러스 i지. 자, 요거 지워지고 정답은 2루트 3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